살아생전에 내가 아끼던 물건은 백 퍼센트 다 보내드려야 돼요. 돌아가신 양반들이 자꾸 찾아오잖아요. 내 물건이니까, 내가 좋아하던 거니까 신령적이다라는 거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오늘 질문 드릴 건 많은 분들이 이제 어, 돌아가신 부모라든지 이렇게 유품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?
네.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?
사실 이 영상은 이 주제는 좀 많이 이미 공개되어 있어요.
음,
근데 이제 선생님들마다 좀 견해가 다르고 하다 보니까 또 우리 금비당 선생님만의 견해가 좀 궁금하거든요.
그렇죠. 음. 사람에 따라 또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 해요.
음,
우리 손님들이 이제 오셔갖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천도제, 우리가 진오기를 지내고 나면 개중에 제일 아끼시던 게 있을 것이에요.
음, 음, 네.
분명히. 내가 애착을 갖고 굉장히 소중히 다루던 거는 유품은 무조건 보내드려라.
음, 음,
같이. 대신에 예를 들어 갖고 그렇다고 우리가 옷 한 벌만 입고 신발 한 켤레만 입고 이러지는 않거든요.
음,
근데 신발이라든지 이런 옷 같은 물건은 무조건 같이 보내드리세요.
음,
같이 보내드리는 게 맞고, 그리고 지갑이라든지 뭐 가방이라든지 예를 들어 갖고 내가 살아생전에 내가 아끼던 물건은 백 퍼센트 다 보내드려야 돼요. 그리고 애지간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뭐 손재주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든지 뭘 그것도 한 개만 있으면 그것도 보내드려야 돼.
음, 음,
평상시에 내가 어, 애착을 갖고 있던 물건은 백 퍼센트 다 보내드려야 돼요.
음,
단 예를 들어서 손재주가 많다, 무슨 장인이라든지 무슨 뭐 이런 양반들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놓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은 자식들이 생전에 뭐 이렇게 보고 내가 아끼던 거는 무조건 뭐 가격 상관없이 예를 들어 아 저거 놔두면 돈 되겠는데 뭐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.
음,
그런 거라 할지언정 돌아가실 때 애착을 가졌던 물건들은 다 보내주셔야 돼요.
음,
개 중에 뭐 여덟, 뭐 열 개 같으면 한두 개 정도 없어도 뭐 다, 다 갖고는 못 가시거든.
네.
그러면 애착 가진 거 무조건 주고 나머지는 내가 아 자식된 도리, 그리고 그리고 보내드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개중에 또 내가 갖고 싶은 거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는 한두 개는 놔둬도 돼요.
음,
어떤 물건이든.
아,
하지만 어, 돌아가신 양반들 애착 갖고 있는 물건은 뭐가 됐든 간에 다 보내주셔야 돼요.
어.
그리고 신발이나 가방이나 옷이라든지 이런 거는 열 벌이든 스무 벌이든 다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.
근데 만약에 이제 돌아가신 부모님이 정말 애착을 갖고 있던 물건이어서 그래서 더 자식들이 이제 어, 갖고 있고 싶고 품고 있고 싶고 이런 욕심에 보내드리지 않고 갖고 있게 되면은 그럴 땐 어떤 일들이 발생이 되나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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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죠.
어.
왜냐면은 돌아가신 양반들이 자꾸 찾아오잖아.
음. 그래서
찾아온 내 물건이니까, 내가 좋아하던 거니까.
음.
그렇다고 했고 어, 귀신들이 막말로 이거를 물건을 집어가 갈 수는 없잖아요.
음.
그렇다 보면 그게 그리워서 내게 내게 내가 어, 가지고 싶은데 자꾸 찾아온단 말이지.
음. 음.
찾아오면 어떻게 될까요? 집안이. 역으로 내가 물어볼게요.
조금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우환이 생기고.
우환이 생기지. 어, 어떻게 해서든 꿈으로도 표적을 줄 수도 있고 신체적으로도 표적을 줄 수가 있어요.
어. 음. 음.
또 때로는 그게 조금 심하다 싶으면은 또 금전적으로 또, 어, 어, 또 이렇게 또 풍파를 줄 수가 있거든.
음. 음.
그러면 사는 사람도 그렇잖아요. 내가 애착이 많은, 많이 갖고 있는 건데 남이, 남을, 남한테 줄 수는 없잖아. 그러면은 돌아가신 망자가 자꾸 집에 찾아 들어오게 되고 이러면 안 좋거든. 왜?
음.
표적을 준다라고 주는 게 그게 가시손이 돼갖고 산 사람한테는 치명적이다라는 거.
아.
어.
그럼 그렇게 돼서 이미 우환이 닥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선생님께 왔어요.
네.
선생님께서 어떻게 해결해 주시나요?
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, 어, 원인이 있잖아요.
네.
물건 때문에 그렇다.
음.
아니면은 혹은 또 무슨 집안에 우환이 있을 건데 미리 와서 얘기를 일러주려고 자꾸 표적을 주는 수도 있거든.
음.
근데 일반 사람들은 그걸 모르잖아요.
네, 그쵸.
그러면 그 원인에 대해서 이제 일단 내가 파악을 해야 되겠지.
음.
그러면 물건 때문에 그렇다. 그러면은 소각을 시켜주시오. 뭐 납골당이 됐든 뭐가 됐든 어디 돌아가신 양반이 어디 있을 거 아니에요.
음.
근데 혼은 꼭 그 자리에 가서 안 해줘도 나 해드릴게요, 보내드릴게요, 소각을 시켜준다.
음.
그러면 알아요, 귀신들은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그 몫으로 보내드려야 되지. 아, 그립다고. 아, 이게 그립다, 그리워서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혹은 또 어떤 물건에 따라서 또 다른 건데 또 아, 이게 돈이 됐다, 돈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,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.
음. 음.
그거는 절대 인간의 욕심이지 더 큰 화를 입어요. 더 많은 게 나간다라는 거지.
음. 음.
그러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유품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애착하는 물건은 무조건 보내드려야 됩니다.
음.
그 외의 것들 가지고 싶으면 그 외의 것들 한두 점은 가지고 계셔도 돼요.
음. 음. 선생님, 그러면은 이제 물건들 말고 그 이제 돌아가신 부모님의 사진 같은 것들을 이제 갖고 다니신 분들 많잖아요.
어, 네네.
보고 싶어가지고 그런 건 괜찮나요?
네. 어, 그런 거는 괜찮아요.
아.
한두, 그렇다고 앨범 전체를 갖고 다니면 안 되고 <laughs> 그냥 보내드릴 건 보내드리고. 우리가 왜 보통 이래 보면은 어, 초상화 같은 거 옛날에는 우리가 우리 어릴 때 보면은 거실이라든지 방 안에 할머니, 할아버지, 엄마, 아버지들 초상화는 다 그려 놓으셨어요. 그런 거는 가지고 계셔도 되거든.
음.
되는데 이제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 한두 장 정도는 괜찮아요. 갖고 계셔도.